적도 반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 건데 너희 잘 생각을 해봐. 너희 이 지구의 표면의 바닷물이 무역풍이 불지. 그럼 어떻게 불어? 이렇게 불면 바닷물이 우 이렇게 쏠려. 경사가 생겨. 두 번째, 또 몸으로 보여주는 게 좋다. 내 몸이 지구고 내 팔이 지구 근처에 있는 바닷물이야. 서해안, 동해안. 내가 몸을 자전시키면 내 몸이 어디로 움직일까? <laughs> 아니, 내가 이게 이해가 제일 잘 되니까, 잘 된다니까. 그래서 봐봐. 음, 팔이 후! 이 당연히 이쪽으로 쏠리지. 후! 이 당연히 이쪽으로 쏠리지. 후! 이 당연히 이쪽으로 쏠리지. 바닷물이 지구가 자전하지. 그럼 바닷물이 어때? 쏠린다니까? 짱이지. 그래서.